연극읽어주는배우 이당금의 연극이 좋다, 연극이 맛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 연극 이야기 할게요. 여러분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잘 들려요? 연극이 좋다.
연극이 좋다. 연극의 매력 속으로 퐁당 빠져보는 시간입니다. 극단 푸른 연극마을 이당금 대표와 함께 한편의 연극에 담긴 인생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퐁당 이당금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 기분이 또 좋으셨어요.
네, 봄입니다.
자, 한 주간 잘 지내셨나 봅니다.
네, 너무 꽃들이 만발하고요.
네.
이제 꽃이 떨어지는 곳을 걸어가다 보니까 제가 꽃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요즘 봄꽃들이 너무 화사하게 예쁘게 핀 곳이 많아서 이 자제하느라 너무 힘든 그런 나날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도 떠나고 싶잖아요.
근데 떠나면 또 안 되니까 정부의 지침을 또 잘 따라줘야 되니까요.
그러면 이번 예를 말고 혹시 두식 아나운서님은 오랫동안 집을 떠나본 적 있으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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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오랫동안 떠난 적
여행이라든가 학교 문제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유학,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떠날 수 있는.
일단 뭐 지금도 네, 뭐 거의 한 달에 한 번 서울 본가에 가기도 하고 그 외에는 이제 배낭여행 한 2달 다녀온 것. 그것 외에는
인생 살면서 제일로 길게 오랫동안 여행한 게 2달?
네네. 너무 짧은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2달 동안 돌아다니다가 집으로 돌아올 때 그때 느낌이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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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 집에 온기 있잖아요. 그 집에 문 열었을 때 딱 다가오는 그 익숙한 온기 그런 것에 이제 포근해지고 안락감을 느끼고 그랬죠.
그렇죠. 집에 돌아갈 때 가장 먼저 반겨주는 게 있다면 어떤 게 반겨주었으면 하는 마음이 들던가요?
집에요. 뭐 가족들이죠. 당연히 가족이죠.
그렇죠.
네.
엄마 학교 다녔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우리 어렸을 때. 가지고 딱 문을 열었는데 엄마 계시면 너무 기분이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편안함은 어쩌면 우리가 사는 내내 꿈꾸는 이상과도 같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그런데 만약에 20년 전에 집을 떠났어요.
네.
두식님께서.
네.
그리고 20년 만에 집에 왔는데 가족들이 두식 아나운서를 못 알아본다면 어떨까요?
네. <laughs> 가슴이 막 턱 막힐 것, 숨이 턱 막힐 것 같은데요.
20년이라는 세월이 있어요.
네.
그래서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두식 아나운서는 그냥 가슴이 턱 막혀.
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할 것 같아요?
왜 이러세요? <laughs> 엄마, 누나, 저예요.
<laughs> 저예요.
왜 이러십니까?
제가 돌아왔습니다. 저 두식입니다.
네네네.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쉽사리 입을 떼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예기치 못한 오해로 인해서 엄청난 결과로 이어지는 희곡 오해로 오늘 연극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요? 네. 네. 자, 먼저 우리 대표님 4863번님이 기다리셨대요.
이 작품은 네. 아!
기다리셨다고, 너무너무 반갑다고, 화요일만 기다렸다고, 모두 다 힘내고 잘 듣겠다고 말씀해 주시고.
네. 네, 4864님 감사합니다.
네, 3265번님은 저 군대 때는 이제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냐, 오랫동안 했는데, 제가 해양경찰 출신인데, 이제 해양경찰은 휴가가 한 달 만에 한 번씩 있어서 집에는 자주 갔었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다네요.
<laughs> 근데 네, 그랬습니다.
<laughs> 요새 군대하고 똑같군요. 출퇴근.
네, 그때 중국어선 잡고 이러느라 이제 업무가 고되니 휴가를 자주 보내주겠다. 이래서 네, 그렇게 자주.
가장 긴 것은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 군대인데 그 경우에 또 해당되지 않았군요.
네. 네, 저는 좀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작품, 네, 어떤 건가요?
네. 오해인데요.
네.
이 작품은 우리가 페스트로 이미 익히 알고 있는 알베르 까뮈의 희곡입니다.
네. 우리 페스트 작품.
예, 페스트 작품 했었죠.
네네네. 네.
이번에는 소설가가 아닌 희곡 극작가로서 소개를 할 건데요.
네.
1944년도에 초연되었고요. 그리스 비극적 숙명을 모티브로 쓰여진 부조리한 연극 작품이에요.
네.
그런데 이 작품이 쓰여지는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네.
1942년에 발표하고 1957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은 이방인이라는 소설 아시죠?
알죠.
이방인의 소설 주인공 메르소가 감옥에서 발견한 신문 그 꼭지에서 희곡 오해에 대한 모티브가 되는 신문 기사 내용이 묘사되어 있거든요.
네.
이것은 체코에서 발생한 실제 사건이기도 합니다.
아니, 저 이 줄거리 조금 아는데요. 이게 실제로 실화였어요?
네네, 실제 사건이었, 네, 실화였습니다. 체코 신문에 그 기사로 나와 있는 것을 이제 예, 까미가 그거를 잡아가지고 기사 내용을 쓴 거죠.
줄거리, 네. 세상에나. 네. 우리 7057번님도 이당금 연극이 좋다, 너무 재밌어요. 2주 전인가는 너무 재밌어서 깜짝 놀랐던 적이 있어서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 재밌는 줄거리 우리 청취자분들께 빨리 풀어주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네. 네. 줄거리는 20년 전에 집을 나간 아들이 부자가 되어서 다시 돌아오는데요.
네.
이때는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집으로 돌아옵니다.
네.
그런데 그 돌아온 집에는 어머니와 누이가 그대로 살고 있는데 생계를 위해서 여인숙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들은 손님인 척 하면서 어머니와 동생을 놀라게 해주려고 신분을 안 밝히고 투숙을 하죠. 그리고 엄마와 여동생이 자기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아들이 계속 어떤 딴청을 피우면서 눈치를 막 줘요.
네.
잘 알아봐 달라고. 하지만 이미 삶에 찌들어 있는 모녀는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들만의 은밀한 계획을 세우죠.
은밀한 계획이요.
그 계획이라는 것이 바로 돈 많아 보이는 손님들을 죽이고 그 돈을 가로채서 태양이 강렬한 나라로 떠난다는 계획을 갖고 있어요. 두 모녀에게는.
아들이 집 나가고 나서 마음이 많이 피폐해지셨나 보네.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이게?
네. 네, 그녀들의 이 계획이 딸이 계속 그곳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습한 곳을 떠나서 태양이 밝은 바다로 가고 싶어하는 게 꿈이고, 사실은 소설 이방인에서 보면 주인공이 태양빛 때문에 바닷가에서 그 살인을 저지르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까미가 그 계속 그런 태양이 밝은 나라, 바다를 꿈꾸는 것은 그때 1, 2차 세계대전이 지난 후에 유럽인들의 그 피폐된 생활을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겁니다.
네네네.
다시 줄거리로 돌아가면, 그래서 이 모녀가 계획대로 아들을 죽여요.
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모녀 또한 자살을 한다는 내용인데요.
네.
자, 그러면 먼저 연극의 한 장면을 듣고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들어보시죠.
네.
대표님, 저희 오늘 시간이 좀.
네. 손님께서 이곳에 온 것이 건강상의 이유 때문인지 일 때문인지, 그렇지 않으면 관광여행 때문인가요?
옛날에 알던 이 지방을 다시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아주 좋은 추억을 간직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살았었나요?
아, 아니요. 하지만 아주 오래전에 이곳을 지나간 일이 있었죠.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마을이에요.
이곳에 오니 뭐라고 할까요? 마치 내 집에 돌아온 것 같은 기분입니다.
오래 머무실 예정인가요?
아직 모릅니다. 좀 이상하게 생각하시겠지만 그러나 정말로 모릅니다. 어느 한 곳에 머무르려면 그만한 어떤 이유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정이라든가 어떤 사람들에 대한 애정이라든가 하는, 그렇지 않다면야 꼭 거기에 머무를 이유가 없다는 거죠. 더욱이 환영을 받을지 어떨는지는 알 수 없고 보면 자연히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짓기가 어려울 수밖에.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군요.
<laughs> 아마 며칠 못 가서 싫증이 나실 거예요.
이 여관을 하신 지 오래되셨나요?
예. 아유, 굳이 따지자면 수십 년이 흘러갔죠. 하도 그냥 오랜 세월이 지나가서 도대체 시작한 지가 언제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때 내가 어땠는지도 잊어버렸고요. <laughs> 아이고 참, 얘는 내 딸이에요.
어머니, 그런 이야기 할 필요 없어요.
아, 예, 그렇구나, 마르타.
<laughs> 아이고, 뭐 어떻습니까? 그 기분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부인. 일만 하며 일생을 살다 보면 끝에 가서는 결국 그런 느낌이 들게 되죠. 그러나 만약에 여자분들이면 누구나 그래야겠지만 누군가 힘을 빌려주는 사람이 있었다면, 든든한 의지가 되어주는 남자라도 있었다면 아마 만사는 달라졌겠죠?
아이고, 옛날에는 그 남자의 손을 빌리기도 했었죠. 그러나 할 일이 너무 많았어요. 남편과 나 둘이서도 벅찼어요. 그이가 죽기 전부터는 난 이미 그 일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만약에 말입니다. 아들이 있어서 그가 힘이 되어 주었다면 그 아들을 잊지는 않으셨겠죠?
어머니, 할 일이 태산 다는 걸 아시잖아요.
아들이라고요? 나는 너무 늙었어요. 나같이 늙은 사람이란 자식을 사랑하는 것조차 잊어먹기 일쑤죠. 마음이 닳아버려서 그런 거예요.
아들 쪽은 결코 잊지 않고 있을걸요?
설령 아들이 이 집에 들어선다 하더라도 다른 손님이 받는 대접을 받겠죠. 즉 친절한 무관심.
그럼 딱 오해하기가 좋은 상황인데요.
네.
아니, 왜 말을 안 할까? 그냥 빨리 말을 하지. 저라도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답답하네요.
그렇죠. 계속 아들은 엄마를 떠보고 여동생에게 좀 남자 손이 필요하지 않느냐, 옛날에 아들은 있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유, 안 되죠.
네. 답답해요. 아유.
보통 저희가 아, 죄송해요.
네.
저희가 오해했어요. 아, 그건 당신 오해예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잖아요.
네.
이것은 사실은 진실하지 못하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해인 것은 역으로 말하자면 진실하지 못했다라는 건데 이 비극의 시발점 또한 진실을 보지 못했다는 것에 그 지점이 있습니다. 오해와 진실 사이. 결국에는 숙박객 살인에 익숙해진 모녀는 지금 돈 많아 보이는 투숙객이 아들이라기보다는 자기의 그 꿈을 일으켜줄 수 있는 희생양으로 오해를 하고요.
네.
그 사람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보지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연극의 그 상황에 보면은 숙박 기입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여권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여권을 어떤 다른 또 방해되는 상황이 드러나서 보지도 못해요. 이름도 못 보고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라고 전혀 생각지도 못하고 그 희생양으로 점을 찍습니다.
네. 아이고.
그래서 그런데다가 아들은 20년 만에 돌아왔지만 가족이라면 당연히 자기 얼굴을 알아보리라.
아이고, 네. 네.
특히 여동생은 그렇다 치더라도 엄마는 나를 알아볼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그 기대마저 무너져 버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계속해서 나는 당신의 아들이에요 라고 진실하게 말하지 못합니다.
네.
여기에서 사실 양쪽의 오해가 시작된 거거든요.
네.
사실 원래대로 계획이라면 우리 극단 첫 작품으로 4월 6일 어제부터 공연을 했을 거예요. 이 작품. 저희 지금 2월부터 연습을 준비를 하다가 코로나19로 두 차례 연기를 하면서 결국은 취소가 된 작품이거든요.
재밌었겠네요. 네.
무대에 오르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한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청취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코로나19가 좀 종식이 되면, 네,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면 제일 먼저 오를 작품이 되나요?
아닙니다.
아, 그것도 아니에요?
아쉬운 게 저희가 다른 일정이 또 있다 보니까 이거를 못해요.
네. 아, 그냥, 지나가 버리게 됐군요.
이게 연기까지는 했었어요. 두 번 연기를 했는데 그 4월 공연을 또 뒤로 미루면 다음 작품이 또 미뤄지기 때문에 결국에 이 작품은 연말 정도 아니면 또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
네. 아. 아, 아이고, 아쉽네요.
너무 아쉽죠.
네.
사실 그래서 연습한 게 너무 <laughs> 아깝기도 하고 이거를 이렇게 소개 말고 공연으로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연극 읽기로 소개를 하게 되는 게 그래도 조금 더 마음이 놓이네요.
네. 네.
연습 리딩하면서 이 장면, 여러 장면들이 있는데 되게 답답했어요. 몇 장면에 걸쳐서 아들은 엄마와 여동생에게 자기가 돌아왔다는 사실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엄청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읽으면서도 배역끼리 하면서도 아, 한마디만 하지.
네.
지금 말해. 아, 답답해. 막 이렇게 하면서.
그러니까요. 말하면 죽지 않았을 텐데.
그러니까요.
네.
진실을 말했더라면 오해를 하지 않았을 텐데 이게 바로 부조리한 거죠.
이런 답답한 상황이 현실에서도 일어나고 이것부터가 실화고 현실에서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네. 야, 답답한 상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있을 수 없는 일들이 하루에도 수없이 일어나고 있죠.
네.
코로나19 바이러스 같은 건 정말로 있을 수 없었던 예기치 않은 어떤 상황들이고, 또 저희가 6년 전에 세월호 침몰 같은, 그리고 이제 곧 다가올 80년 5.18이라든지, 또 지금 인터넷에서 인터넷 범죄로 N번방이라든지 하는 것은 저 같은 경우에 그런 일이 있어?
네. 네. 참, 정말.
그게 사실이야? 그게 진실이야?
네.
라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사실 알베르 까뮈는 1차, 2차 세계대전을 경험한 뒤로 인간의 이 본질적인 심리를 여전히 부조리하다라고 이렇게 작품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원곡, 희곡을 전부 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좀 장면들이, 언어들이 어렵긴 하겠지만 노벨 문학상 받은 작가의 작품답게 아주 문학적이면서 또 그 내면 내면 몸서리쳐지게 인간 내면을 깨트리고 있음에 아마 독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자, 연극 장면을 들어보기 전에 우리 이당근 대표님이 또 연극 대사 한번 해주신다고 하죠. 네.
이거는 2시간 아나운서일 겁니다.
아, 저 아내라고 돼 있는데?
그럼요. 네, 아내여도 아내처럼, 네.
제가 아내 역할을요?
<laughs> 네.
<laughs> 정말. 이거는 제가, 네, 그렇군요.
네.
아내, 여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여보, 말하세요. 남들은 100이면 100 다 그렇게 했을 텐데 상대방이 자기를 알아보기를 바란다면 자기의 이름을 대는 것이 상식이겠죠? 자기가 아닌 것처럼 시치미를 떼면 결국은 모든 게 다 뒤틀려 버리는 거예요.
결국 뒤틀려 버리게 된 뒤에 연극 장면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함께 들어보시죠.
언젠가는 이렇게 될 줄 알았지. 그래서 끝장을 내고 말 줄 알았어.
어머니,
나는 살 만큼 살았다. 제 아들도 알아보지 못하고 죽여버린 거야. 이제 저 깊은 강바닥으로 그 애를 만나러 갈 수 있겠구나. 강바닥에서는 벌써 풀잎들이 그의 얼굴을 뒤덮고 있겠지.
설마 나를 홀로 두고 가실 생각은 아니시겠죠?
나는 이제 지칠 대로 지쳐버렸어. 모든 것에 무감각해진 줄 알았는데 내 마음이 이제 또다시 고통을 맛보게 되다니. 어쨌든 애미가 지 자식을 알아볼 줄 모른 데서야 이 세상에 할 일은 다 끝난 거지.
제가 보이지 않으세요? 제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은 채 어떻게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나는 아무것도 생각할 여유가 없다. 그래, 벌을 받는 거야. 나는 이제 자유를 잃었어. 지옥이 시작돼.
안 돼요, 어머니. 저를 두고 가실 수는 없어요. 이걸 잊지 마세요. 저는 집에 남아있었고 오빠는 집을 떠났었어요. 저는 일생 동안 어머니 곁에 있었고 오빠는 어머니를 버리고 가서 소식 한 번 없었어요. 그 대가를 치러야 마땅해요. 그 점을 잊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어머니는 바로 제게로 돌아오셔야 해요.
아, 이제 새벽은 영원히 돌아올 것 같지가 않구나.
오빠는 인생에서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것은 뭐든 다 받았어요. 오빠는 이 나라를 떠났어요. 딴 세계도 바다도 자유로운 인간들도 다 겪어봤어요. 그러나 저는 이곳에 남아있었죠. 초라하고 우울한 모습으로. 누구 한 사람 저의 입술에 키스해주지 않았어요. 어머니조차도 옷을 입지 않은 제 몸을 보신 적이 없어요. 어머니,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보상을 받아야만 되겠어요. 남자 하나 죽였다는 이유로 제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이 바로 눈앞에 와 있는 이 순간에 어머니가 슬쩍 피해버릴 수는 없는 일이에요. 제발 이해해 주세요. 좋을 대로 다 누리고 살아본 사람에겐 죽음이란 별것 아니라고요. 우리는 오빠니 아들이니 하는 것은 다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 사람에게 닥친 일 같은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못해본 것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저는 달라요. 어머닌 저에게 아무것도 못하게 하셨고 오빠가 누릴 수 있었던 것을 모조리 다 빼앗아 가셨어요. 그런데 오빠가 어머니의 사랑까지도 빼앗아가야 하나요? 얼음장같이 차가운 강바닥으로 어머니를 영원히 데리고 가야 한단 말인가요?
와, 연기 너무 잘하시네요.
아유, 음,
어휴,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몰입해서 저도 들었는데 가족들 입장이 서로 다른데 뭐 들으면 안타까운데 다 이해는 돼요.
음. 이 장면이 결국은 그 자기라고 얘기를 못하고 난 다음에 살해가 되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물에 수장이 되는 장면인데 어머니가 그 사실을 알고 얼마나 가슴이 내려앉았겠습니까?
네. 네.
이 작품은 가족이라는 기본적인 관계의 부정을 통해서 그 부조리성을 극대화시키고 있는데 일반적이라면 가족은 행복 그리고 희생해야 된다라는 단어가 키워드잖아요.
네. 네.
하지만 연극 오해에서는 이런 가족관계를 부정하고 불행과 증오 그리고 절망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네.
20년 만에 돌아온 탕아인 아들은 엄마에게 구원을 받고 여동생과 함께 행복하게 사는 것, 여동생은 태양과 바다가 있는 곳으로 가는 것, 엄마는 딸의 행복을 위해서는 살인을 공모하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네, 그렇군요. 자, 어머니가 자신이 죽인 사람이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알고 절망하고 스스로 목숨을 저버렸는데 강물에 빠져 또 죽고 말았고요. 딸 역시요.
네네. 네네.
예.
오해는 사실 정말로 어떻게 보면 어두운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1943년 작가 알베르 까뮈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포위되고 점령된 나라의 한복판에서 쓰여졌다.
네.
그러나 나는 이 작품이 절망을 안겨주는 연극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불행을 스스로 극복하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그것은 바로 비극적인 것을 통해서 불행의 모습을 변모시키는 것이다. 즉, 부조리한 것, 비극적인 것, 모순된 것에 반항하라고 알베르 까뮈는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나는 반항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고 까뮈는 얘기하고 있어요.
네. 만약에 사람이 타인에게 올바르게 인식되길 바란다면 자기가 누구인지를 솔직하게 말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네.
침묵 지키고 있거나 거짓말하면 사람은 고독하게 죽게 되고 그 주위의 모든 것은 불행에게 빠지고 만다.
네.
작가 서문에 써있는 말이기도 한데요.
네.
자, 이제 오늘 마무리할 시간인데 마무리 연극대사 맞죠?
네. 네, 하겠습니다.
네.
왜 저를 그런 눈으로 보시죠?
아가씨는 이제 방금 처음으로 인간다운 말을 입 밖에 낸 것 같습니다.
아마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반가워하실 까닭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보여드린 인간다운 면은 나의 가장 좋은 면이 아니에요. 인간다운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손에 넣기 위해서라면 나는 내 앞길에 그 어떤 방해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짓밟고 넘어갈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우리 4864번님 감동받으셨나요? 겁나게 반갑고 현실감이 느껴지는 아주 아주 너무 좋은 작품이었다고 점점 더 연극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다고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제가 이제 곧 클로징을 합니다.
네네, 걱정하지 마세요.